그런 말을 expressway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사실은 뭐 틀린 말은 아니고 그렇게 다 알아듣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데 사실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라는 거 알아주세요. 그리고 고속도로가 영어로 뭐죠? 하이웨이. 아까 말씀드렸죠. 하이웨이는 높은 길이라는 뜻이죠. 그 고속도로라는 뜻이에요, 사실상은. 근데 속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해서 하이웨이라고 얘기를 해도 뭐 그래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조금 개념을 다시 한다면 또 뭐라고 할까요? 고속도로를 영어로 하면 freeway라는 말 들어보시죠. Freeway. 자, 그럼 freeway는 또 무슨 뜻이에요? 프리는 무슨 말이에요? 공짜, 무료. 그죠? 그러면 뭐가 공짜라는 얘기예요? Freeway라고 그러는데. 그럼 이해가 가세요? 고속도로 freeway라고 하는데 그럼 뭐가 공짜라는 얘기죠? 우리 지금 이 버스가 공짜로 가나요? 통행료 내고 가요. 그렇죠? 그걸 왜 freeway예요? 속도로부터 자유? Freeway? 근데 속도 제한이 왜 있어? 그게 또 무슨, 그럼 뭘까 도대체 freeway가? 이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진출입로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뭐 진출입로가 없을 수는 없지만 진출입로를 가급적이면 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control state way라고 얘기를 해요. 아니면 리미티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freeway라고 하는 것은요, 뭐로부터 자유인가 하면 여러분들 smoke free라고 하면 담배를 피란 말이에요? 피지 말란 말이에요? Smoke free 하면 피지 말란 말이죠. 그렇죠. 그럼 freeway 하면 무슨 얘기예요? 신호등으로부터 자유롭다 이 말이에요. 자, 고속도로에 신호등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신호등으로부터 자유롭다는 뜻이 가장 뜻이 맞다는 생각이 같습니다. 그걸 freeway라고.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뭐 고속도로가 길어봤자 420km 제일 길고 1968년도에 처음으로 길을 그때 21km의 경인선이 되고 그 다음에 경부선이 완전히 개통이 되면서 이제 고속도로가 생기기 시작을 했는데 고속도로에 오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죠? 휴게소. 그렇죠. 제일 먼저 생각나는 휴게소. 자, 우리는 참 편리한 게 휴게소가 고속도로에 다 있어요. 근데 외국에 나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고속도로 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고속도로 가려면 외곽으로 빠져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돼요. 그렇죠. 외국 나가시면 외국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요. 주유소 바깥에 나가서 다시 들어와요. 그리고 우리나라 고속도로는 이륜차라든가 삼륜차라든가 자전거라든가 그런 건 다닐 수가 없죠. 왜 그래요?
여기는 고속으로 달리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저속으로 달리는 차들이 위험하기 때문에 계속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외국의 고속도로 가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외국의 고속도로는 다 다녀요. 다 다녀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요? 뭐가 차이죠? 한번 생각해보세요. 왜 외국에서는 허용하는데 한국에서는 허용을 안 할까요? 요걸 가지고 오토바이족들이 계속 민원을 넣는 거예요. 뭐 호주나 뭐 이런 데 다 오토바이 다니는데 왜 한국에 못 다니게 했나? 그 이유가 있어요. 한국은 고속도로 말고도 다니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우회도로가 너무 많아. 우리는 너무 많아. 근데 외국은 규모가 크다 보니까 중간에 어디 갈 데가 없어서 한번 들어가면 끝까지 가야 돼요. 근데 거기 자전거를 가라, 오토바이로 가라 하면 가겠어요? 뭐 이 동네에서 저 동네에 가는데 1시간에서 2시간씩 걸리는 고속도로로. 그러니까 단 방해만 되지 않게 한쪽 길로 자전거 갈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런 이제 지리적인 개념을 조금 이해하시면 좀 빨리. 우리는 거의 매 40km마다 대도시들이 다 있어요. 매 40km마다. 근데 대륙의 큰 나라들은 1시간, 2시간을 가도 없어요. 제가 미시간주에서부터 미국 뉴욕까지 가는데 3일간 이 정도로 갔어요. 갔는데 산도 없고 밀밭하고 옥수수밭밖에 안 보여요. 그럼 몇 시간 동안 3일을 가는데 그 정도로 광활해요. 그런데 일본 차는 못 들어오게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는 비행기가 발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고속도로에는 종류가 뭐든 몇 가지 종류가 있죠? 지금 우리가 내려가는 것이 몇 번 고속도로인지는 내 기억을 못하는데 보면은 짝수 번호가 있고 홀수 번호가 있어요. 짝수 번호는 홀수 번호의 차이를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짝수는 동서간 도로입니다. 그래서 서에서 동쪽으로 가는 도로를 해서 짝수 번호예요. 그래서 양평을 통과하는 것 서울에서 양평을 해서 강릉 가는 걸 6번 국도죠. 6번이죠. 44번 인제로 해서 저 넘어가는 거 44번, 46번이죠. 근데 위아래 가는 거 5번 국도, 7번 국도. 그러니까 남에서 북으로 이동하는 건 다 홀수 번호. 그래서 지금 우리가 타고 가는 이 도로도 짝수 번호예요. 그렇게 개념을 알아두시는데 고속도로의 번호는 두 자릿수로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경부고속도로는 우리나라의 상징인 도로이기 때문에 그것만큼은 1번 도로예요. 그냥 그 하나만. 나머지는 다 두 자릿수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38개 노선이 있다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 지선도로만 해도 한 15군데가 돼요. 반 이상이 거의 반가량이 지선도로. 지선도로는 그 일반 도로, 우리 이 도로에다가 다시를 붙여요. 그래서 1번, 다시 2번 이런 식으로 또 붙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세 자릿수가 아니라 두 자릿수에 다시가 붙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요 옆을 보시다 가시면은 가운데 중앙분리대 쪽에 보면 숫자들이 써 있는 게 있어요. 뭐 270.5, 뭐 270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 여러분들 가시면서 왼쪽에 있는 중앙분리대 쪽에 있는 것은 짝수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매 200m마다 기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그건 홀수 100m, 300m, 500m 쪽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P가 있고 N이 있어요. S라고 한 것은 남쪽 방향이라고 하는 뜻이고 N이라고 쓴 건 북쪽 방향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우리나라 고속도로의 그 현황 모양은 방패 모양으로 되어 있죠. 그건 미국에서 이제 딱 그 형식을 따온 건데 그거는 뭐 세계 공통적으로 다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탈리아를 한번 가보니까 이탈리아에서 고속도로를 탔거든요. 이탈리아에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오늘 로견이라고 그러죠. 저 갓길. 갓길에 보니까 흰 페인트로다가 반원을 20m마다 하나씩 그려놨어요. 자, 그 왜 그려놨을까요? 20m마다 하나씩 반원을 그려놨어요. 20m마다 하나씩. 아, 정확해요. 20m마다. 그건 왜 이태리에서 그걸 그려놨을까요? 20m마다 거기다 갓길에다 반원을 그려놨어요. 그 이유는 그 반원이 5개가 운전사 눈에 5개 다 보이면은 100km로 달려도 괜찮다. 4개만 보이면 80km로 달려라. 6개만 보이면 60km로 달려라. 2개밖에 안 보이면 40km로 달려라. 그날은 일기 날씨에 따라서 안개가 끼고 하면 저속으로 달리고 날이 좋은 날은 100km까지 달려도 괜찮다 하는 의미로 그걸 하는 거예요. 이런 것도 우리가 이왕 알면은 또 재밌는 될 수 있겠죠. 이제 여기 편안히 오늘 아침을 잘 못 주무셔서 많이들 이제 피곤해 하시니까 제가 뭐 이야기를 길게 하지는 아니하고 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혹시 또 시간이 되거나 기회가 된다면 뭐 제게 또 이게 허락해 주신다면 또 올라올 때도 또 일정 연설. <laughs>
이런 고택들이 얼마나
그래서 이때 올 때는 이제 동남아 서양의 문화의 이 비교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개념만 좀 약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